1. 다음의 할로겐 화합물 중 오존 파괴 지수가 가장 큰 것은 4. 할론 1301. 2. 화재의 원인이 되는 정전기 예방 대책 중 잘못된 것은 2. 비전도체 물질을 사용한다. 3. 자연 발화성 물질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은 4. 벤젠. 4. 다음의 파라핀계 탄화수소 중 발열량이 가장 큰 것은 4. 테칸. 5. 위험물질의 위험성을 나타내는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4. 황린은 가연성 고체로서 제1류 위험물에 속한다. 6. 연소의 3요소 중 점화원의 분류로서 기계적 점화원으로만 되어 있는 것은 3. 단열 압축, 충격, 마찰. 7. 에스테르와 알칼리의 작용으로 가수분해되어 알코올과 산의 알칼리염이 되는 반응은 3. 비누화 반응. 8. 화재 시의 연소현상에 관한 설명으로 적당하지 못한 것은 3. 가열되어 발생한 화재는 기상이나 가연물의 상태와는 관계없이 이동하지 않고 성장하지도 아니한다. 9. 물의 냉각 특성으로 옳지 않는 것은 3. 분무 상태일 때에는 냉각 효과가 적다. 10. 인화성 액체의 연소점, 인화점, 발화점의 온도 순서로 옳은 것은 4. 발화점, 연소점, 인화점. 11. 소화분말의 주성분이제 제1인 산모늄인 분말 소화약제는 3. 3종 분말 소화약제. 12. 다음 중 분진 폭발의 위험성이 없는 것은 1. 소석회. 13. 후레쉬 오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타당한 것은 4. 급격히 화염이 확대되는 현상. 14. 다음 물질 중 분자 내부에 산소를 함유하고 있지 않는 액체 탄화수소 중에 보관해야 하는 것은 4. 나트륨. 15. 다음 화학물질 중 금수성이 가장 큰 물질은 4. 나트륨. 16. 건물 신축 시 방재 기능의 요인으로 고려해야 할 동선 계획과 관계가 먼 것은 2. 각 기능 단위의 유기적 연결. 17. 연소 시의 생성물로 인체에 유해한 영향을 미치는 것에 대한 설명이 옳게 된 것은 1. 암모니아는 냉매로 사용되고 있으므로 누출 시 동해의 위험은 있으나 자극성은 없다. 18. 제3류 위험물 중 자연 발화성만 있고 금수성이 없기 때문에 물속에 보관하는 물질은 2. 황린. 19. 다음은 연료의 발열량에 대한 설명이다. 잘못된 것은 3. 기체의 발열량은 단위 체적을 일정하게 하기 위하여 일반적으로 25도C 1ATM의 부피를 기준으로 한다. 20. 실의 상부에 설치된 창 또는 전용 제연구로부터 연기를 옥외로 배출하는 방식으로 전원이나 복잡한 장치가 필요하지 않으며 평상시 화기 겸용으로 방재 설비의 유휴화 방지에 이점이 있는 것은 3. 자연 제연 방식. 21. 전자회로에서 온도 보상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3. 서미스터. 22. 직류 전동기는 자장 중에서 도체에 전류를 흘리면 그 도체의 힘이 작용한다는 누구의 법칙을 직접 응용한 것인가? 1. 플레밍의 왼손 법칙. 23. 반도체가 아닌 것은 1. 베크라이트. 24. 106DYNE는 몇 N인가? 2. 10.
25. 저항 3옴과 유도 리액턴트 4옴의 직렬 회로에 교류 100V를 가한 때 흐르는 전류와 위상각은 1, 20A, 530. 26. 반도체의 특징이 아닌 것은 4. 저항 온도 계수가 2다. 27. 정현파 교류의 평균값에 어떤 수를 곱하면 실효값을 얻을 수 있는가? 4번. 28. 변압기의 온도 상승 시험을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2. 반환부하법. 29. 어떤 측정계기의 지시값을 M, 참값을 T라 할 때 보정률은 몇 퍼센트인가? 1번. 30. 그림과는 같은 논리회로는 1. AND회로. 31. AC서 보전 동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속도 회전력 특성을 선형화하고 제어전압을 입력으로 화전자의 회전각을 출력으로 보았을 때 이 전동기의 전달함수는 비분요소와 2차 요소의 직렬 결합으로 볼 수 있다. 32. 평행판 콘덴서의 양극판의 간격을 2배로 하고 면적을 1/2로 하면 정전 용량은 처음에 몇 배가 되는가? 4. 1/4. 33. 그림과 같은 회로의 전류는 몇 A인가? 4. 6. 34. 자기 인덕턴스 L1, L2 상호 인덕턴스 M의 코일을 같은 방향으로 직렬 연결한 경우의 합성 인덕턴스는 4. L1 플러스 L2 플러스 2M. 35. 회로에서 각 계기의 지시값이 V240V, 5A, W는 720W라면 이 회로의 무효전력은 몇 바인가? 3. 960. 36. 그림에서 저항 25에 흐르는 전류는 몇 A인가? 3. 1. 37. 그림과 같은 반파 정류회로의 스위치 A를 사용하여 부하 저항 RL을 떼어냈을 경우 콘덴서 C의 충전 전압은 몇 V 되겠는가? 4. 24A. 38. 제어 요소는 동작 신호를 무엇으로 변환하는 요소인가? 1. 조작량. 39. 온도, 유량 압력 등의 공업 프로세스 상태량을 제어량으로 하는 제어계로서 프로세스에 가해지는 외란의 억제를 주된 목적으로 하는 것은 4. 프로세스 제어. 40. 어떤 회로의 전압 V는 MSST를 가했더니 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I는 힘진트이었다. 이 회로가 한 개의 회로 소자로 구성되어 있다면 이 소자의 종류는 2. 인덕턴스. 41. 다음 용어의 정의 중 틀린 것은 1. 소방 대상물이라 함은 건축물, 차량, 선박, 선박 건조구조물, 산림 그 밖의 공작물 또는 물건을 말한다. 42. 두께가 최소 몇 mm 이상의 종이류가 실내 장식물에 해당되는가? 2. 2. 43. 산화성 고체이며 제1류 위험물에 해당하는 것은 4. 염소산 염류. 44. 다음 중 소방활동구역에 출입할 수 있는 자는 3. 의사간호사 그 밖에 구조구급 업무에 종사하는 자. 45. 다음 중 위험물 임시저장 기간으로 맞는 것은 1. 90일 이내. 46. 건축물의 대수선 증축, 개축, 재축 또는 용도 변경의 신고를 수리할 권한이 있는 행정기관은 그 신고를 수리한 때에는 그 건축물 등의 공사시공지 또는 소재지를 관할하는 소방본부장 또는 서장에게 몇 일 이내에 그 사실을 알려야 하는가? 3. 지체 없이. 47. 소방설비 산업기사 자격을 취득한 후 최소 몇 년 이상 소방 실무 경력이 있어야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이 주는가? 4. 3년. 48. 한국소방안전협회의 업무가 아닌 것은 2. 소방시설 및 위험물 안전에 관한 조사 연구.
49. 건축허가 등을 함에 있어서 미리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건축물 등의 범위가 아닌 것은 2. 승강기 등 기계장치에 의한 주차시설로서 자동차 10대 이상을 주차할 수 있는 시설. 50. 대지경계선 안에 2 이상의 건축물이 있는 경우 연소 우려가 있는 구조로 볼 수 있는 것은 3. 2층 외벽으로부터 수평거리 6m 이상이고 개구부가 다른 건축물을 향하여 설치된 구조. 51. 화재 경계지구의 지정 대상 지역이 아닌 것은 4. 소방출동로가 있는 지역. 52. 방염업자가 사망하거나 그 영업을 양도한 때 방염업자의 지위를 승계한 자의 법적 절차는 1. 시도지사에게 신고하여야 한다. 53. 제조소 중 위험물을 취급하는 건축물의 구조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 1. 지하층이 없는 구조이어야 한다. 54. 다음 중 소방기본법의 목적과 거리가 먼 것은 2. 건축물의 안전한 사용을 통하여 안락한 국민생활을 보장해주는 것. 55. 소방시설 공사업자가 착공신고서에 첨부하여야 할 서류가 아닌 것은 2. 건축허가서. 56. 특정 소방 대상물의 의료시설 중 병원에 해당하는 것은 4. 요양소. 57. 지방소방기술심의위원회의 심의사항은 4. 소방시설에 대한 하자 여부의 판단에 관한 사항. 58. 다음 중 농예용, 축산용 또는 수산용으로 필요한 난방시설을 위해 사용하는 위험물의 경우 시도지사의 허가를 받지 아니할 수 있는 지정 수량은 몇 배인가? 1. 20배 이하. 59. 소방기관이 소방 업무를 수행하는데 필요한 인력과 장비 등에 관한 기준은 어느 것으로 정하는가? 2. 행정자치부령. 60. 다음 설명된 내용 중 공동방화관리 대상물과 거리가 먼 것은 2. 지하층. 61. 누전경보기의 전원은 배선용 차단기에 있어서는 몇 대 2 이하의 것으로 각극을 개폐할 수 있어야 하는가? 2. 20A. 62. 무선통신보조설비의 기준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 중 거리가 먼 것은 3. 혼합기란 3개 이상의 입력 신호를 원하는 비율로 조합한 출력이 발생하도록 하는 장치를 말한다. 63. 비상조명 등에 사용하는 광원용 램프는 어떤 전구이어야 하는가? 2. 이중 코일 전구. 64. 비상콘센트 설비의 전원회로의 설치 기준에 맞지 않는 것은 3. 콘센트마다 배선용 차단기를 설치하여야 하며 충전부가 노출되도록 할 것. 65. 단독 경보형 감지기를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은 1. 연면적 1000m 미만의 아파트. 66. 7층인 의료시설에 설치하여야 할 피난기구가 아닌 것은 4. 미끄럼대. 67. 다음 중 경계구역을 별개로 설정하여야 하는 것으로 옳은 것은 1. 파이프 덕트. 68. 비상방송설비에서 지하층을 제외한 5층 이상의 소방 대상물에서 2층 이상에서 발화한 때 우선적으로 경보하여야 할 층은 2. 발화층 및 그 직상층. 69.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의 설치 기준에 맞지 않는 것은 2. 감지기의 수광부는 설치된 뒤벽으로부터 1m 이상의 위치에 설치해야 한다. 70. 무선통신보조설비의 결합손실이란 1. 어떤 전기회로에 어떤 기기 또는 물질을 추가로 삽입시켰을 때 이것으로 인하여 발생되는 전력 손실을 말한다.
71. 경계전로의 누설 전류를 자동적으로 검출하여 이를 누전경보기의 수신부에 송신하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2. 변류기. 72. 외기에 면하여 상시 개방된 부분이 있는 차고 주차장 창고 등에 있어서는 외기에 면하는 각 부분으로부터 몇 m 미만의 범위 안에 있는 부분은 경계구역의 면적에 산입하지 아니하는가? 1, 5. 73. 화재 발생 상황을 사이렌으로 경보하는 설비는 2. 자동식 사이렌 설비. 74. 다음 중 비상방송 설비의 음향장치 설치 기준에 맞지 않는 것은 3. 조작부의 조작 스위치는 0.5m 이상 1.0m 이하로 할 것. 75. 다음 중 자동화 탐지 설비의 구성 요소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2. 동축 케이블. 76. 다음 중 자동화 탐지 설비의 구성 요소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4. 충격 전압 시험. 77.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경계구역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2. 하나의 경계구역의 면적은 600m 이하로 하고 한 변의 길이는 50m 이하로 할 것. 78. 유도 등의 전원 중 비상전원을 축전지로 하되 유효하게 작동시킬 수 있는 시간은 몇 분 이상인가? 2. 20분 이상. 79. 비상 콘센트 설비를 설치하여야 할 소방 대상물은 4. 지하층 및 지하층을 제외한 11층 이상의 각층. 80. 피난구 유도 등의 조명도는 피난기구로부터 몇 m의 거리에서 문자 및 색채를 쉽게 식별할 수 있는 것으로 하여야 하는가? 4. 30m.